조금 전에 대표, 당대표께서 국회 정상화 말씀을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국회 정상화에 대한 진정성이 전혀 없습니다. 저나 원내 수석 부대표에게 어떠한 연락도 일요일 이후에 없습니다. 다만 언론을 통해서 명분 쌓기용, 어, 명분 쌓기에만 급급하고 또 여론전에만 급급합니다. 다른 정당을 부추기거나 움직여서 자유한국당만 어, 한마디로 따돌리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제일 야당을 무시하는 이러한 행태와 자세로서, 어, 자세를 가지고 그들이 오로지 이야기하는 것은 총선용 추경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진정성을 갖고, 어, 우리 이 회담과 협상에 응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결국 민주당이, 어, 만들고자 하는 국회는 민생국회가 아니라 총선용 국회가 될 것이고, 민주당이 말하는 국회는 국민을 위한 국회가 아니라 청와대를 위한 국회인 것 같습니다. 일 분기 경제 성장률이 당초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발표되었는데 그마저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산업별 수치는 더욱더 충격적입니다. 아, 우리 경제가 허약 체질로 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상수지 적자가 칠 년 만에 마이너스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경제 효자 노릇하는 수출이 드디어 꺾였습니다. 이처럼 어두운 경제 소식들 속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나오는 대책이라는 것들이 국민의 시름을 더더욱 깊게 만듭니다. 탈원전은 지난 문재인 정권 이 년 내내, 어, 모든 전문가로부터, 어, 산업계로부터 무수한 비판과 지적을 받아온 그런 정책입니다. 그러지만, 그렇지만 이 정부가 드디어 에너지 기본 계획으로 탈원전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 에너지 기본 계획안을 보면, 어, 노후 원전의 수명은 더 이상 연장하지 않고 신규 원전 건설도 추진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명백한 탈원전, 무원전의 공식화, 명문화입니다. 이, 이번 청와대의 에너지 기본계획 심의는 사실상 에너지 포기 선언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국민과 산업의 전기를 끊는 것은 곧 우리 삶과 경제의 근간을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어제 당정이 한국형 실업부조를 또 내놨습니다. 이 방안 역시 우리 고용위기의 본질을 외면한 땜질식 처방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는 구직자를 대상으로 최대 육 개월간 오십만 원씩 지원하겠다는 것인데, 일자리를 얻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국가가 나서서 도움을 주는 것 그 자체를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방식과 목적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좋은 일자리 구하도록 여건을 마련해주고 숙련도를 높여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본질적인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것은 외면하고 하고 있습니다. 고용위기 근본 원인을 보십시오. 결국 일자리 자체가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제공해야 하는 기업과 자영업이 결국 소득주도 성장, 반기업 정책 때문에 고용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원인은 고치지 않고 일시적 현금 지원에 의한 일정 생활비 보조로만, 어, 이 그친다는 것은 결국 또 다른 소모적 현금 살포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지금 갖가지 퍼주기 정책이 남발하고 있습니다. 실패한 정책은 수정하지 않고 그 실패를 돈으로, 세금으로 덮겠다는 것이 이 정부의 기본 원칙이고 기본 방안입니다. 정부가, 어, 이렇게 계속해서, 어, 돈을 퍼주는 이러한 정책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끝까지 막아내서 정말 대한민국의 이 경제가 다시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어제 김학의 사건 재수사가 최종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온 나라가 시끄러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월 이십오일 검찰 과거사위 재수사 권고문을 보면 수사 방해 개입, 사건 실체 왜곡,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 엄청난 권력형 비리라도 있는 것처럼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우리 당 곽상도 의원에 대해서도 전임 정권 민정수석을 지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치 김학의를 보호해 준 것처럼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수사 결과가 분명히 말해줍니다. 정치 보복의 집념과 야당에 대한 적개심만으로는 결코 진실을 가릴 수 없고 또 없는 사실을 만들 수도 없습니다. 정권의 아킬레스건을 지적했다는 이유만으로 야당 의원의 재갈을 물리려고 한 공포정치의 실체입니다. 법치주의, 무죄추정 원칙이라는 헌법 가치를 파괴하고 야당 탄압에 국가 형사권을 사적으로 동원한 매우 중대한 권력 남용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무고한 이에게 누명을 뒤집어 씌운 그 대가 반드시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번 수사 과정에 나타난 권력의 어두운 거래와 결탁의 실체도 앞으로 반드시 규명해 나가겠습니다.